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진주 목걸이 이 바구니에 있는 걸 좀 담아보고 밖에 있는 바위솔과 또 다양한 여러가지 아이들이 심어져 있는 걸 함께 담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바구니는 한 3년 됐는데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여기 속에서 어린 싹이 많이 올라오고는 있는데 아주 예쁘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유홍초라는 화초를 심어놨는데 이렇게 나온대로 이렇게 돼 있는 강철사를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해놨는데요. 여기 잘 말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게 워낙 번식이 강해요. 유홍초가 활짝 피면 예쁜데요. 지금 살짝 졌네요. 이렇게 말고 올라가는 모습도 너무 예뻐요. 이 위로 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지금은 바구니 위로 좀 타고 올라갔어요. 굉장히 예쁘죠? 옆에는 털 달개비 아주 꽃피고 보라색으로 쭉 늘어지면 예쁜데요. 현재는 이 상태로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이곳에는 페투니아가 쭉 늘어져 있는 바닥에 있는 아이들이 아주 화사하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위로는 당아욱인데요. 당아욱 꽃이 굉장히 화사하니 너무 예쁩니다. 일자로 쭉 자랐었는데 옆으로 수형이 이렇게 늘어지면서 멋있는 수형이 됐습니다. 그리고 설악초하고 함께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색감이 너무 어울립니다. 당아욱과 설악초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 여기 있는 화분에 있는 아이는 속에서 아주 오밀조밀한 잎이 나오면서 요즘 찬바람이 좀 부니까 더욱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물은 안 들었지만 아주 디자인이 아주 풍성하니 예쁘게 자랐어요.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
바구니에 늦은 봄에 이렇게 한아름 분홍 세덤과 장미 피핀을 이렇게 한아름 한 바구니를 만들어 놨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굉장히 예쁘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다른 화분에 있는 걸 이렇게 끊어다가 이곳에 꽂아놨는데요. 요즘은 아주 예쁘게 성장을 잘했습니다. 바구니에 분홍 세덤이 한아름 아주 예쁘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동안 잘 자란 모습과 또 예쁜 모습으로 자란 아이들을 함께 담아보겠습니다. 이곳에는 연화바위솔이 아주 많이 성장을 해서 번식을 많이 했습니다. 온실하우스 앞에 자그마한 정원인데요. 화단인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버더부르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과 또 연화바위솔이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 요즘 비가 이렇게 왔다 놨다 하니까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요. 굉장히 물 고여 있는 모습도 예쁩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은 이렇게 노지라서 색감이 이렇게 안 이쁘게 비가 오고 그러니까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건 블루세덤인데요. 이렇게 또 조금 있었는데 많이 번식을 해버렸네요. 이렇게 여기저기에 이렇게. 이거는 땅채송화, 또 그냥 일반 채송화도 또 막 나 있고 엄청 아주 다양한 애들이 여기에서 자리를 잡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그 옆에는 이렇게 크로바키를 만들어 놨는데요. 요즘도 크로바가 이게 꽃이 아주 많이 피네요. 계속 꾸준히 꽃을 피워주고 크로바 길이 됐습니다. 다른 풀은 다 매줬더니 크로바가 꽉 차가지고 이제 많이 예뻐졌습니다. 액세서리로 당아욱 꽃이 거기서 활짝 웃고 있네요. 크로바 속에 아유, 예쁩니다.
요즘 봉숭아꽃이 너무너무 화사한 예쁩니다. 어떻게 다 분홍 색깔만 여기에 모여있네. 봉숭아가 하얀색도 있고 연한 분홍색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이렇게 아주 분홍색만 어우러져 있으니까 또 그래도 예쁘네요. 여기 있는 아이는 허브 박하입니다. 박하 허브가 꽃이 펴서 보라색이 너무 예쁘죠? 그냥 이렇게 번져서 이렇게 그냥 놨어요. 여기에. 이런 허브가 주변에 있으면 뱀이 안 온다 그래서 그냥 놔도 그냥 이렇게 자생으로 이렇게 어떻게 번져서 놨어요. 이제 아무래도 다른 데서 이제 씨가 따라왔거나 이제 그랬겠죠. 그래서 그냥 내버려 뒀더니 이렇게 한아름이 이렇게 커가지고 요즘 꽃을 이렇게 예쁘게 펴줘서 아주 층층꽃이 예쁩니다. 박하 허브꽃입니다. 이렇게 페크에 담쟁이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참 예쁘죠? 자연스럽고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사랑스럽고. 뒤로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 이렇게 심어놓은 화분인데요. 이렇게 여기에도 담쟁이가 막 올라가 있고 이렇게 또 항아리 위에 또 화분에 호랑이 발톱 바위솔 심어놓은 아이입니다. 한쪽이 깨져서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하나를 주고서 이렇게 뒤에다 심어줬는데 예쁜 모습이 됐습니다. 또리야, 거기서 쳐다보고 있어? 뭘 보고 있어? 고양이 두 마리가 앞뒤에서 막 그냥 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 있는 화분은 컨테이너 방에 물이 부족해서 아주 시들어서 움츠리고 있는 아이를 이 바깥에다 내놨더니 이렇게 예쁜 색이 물이 들면서 너무 예쁘게 자라줬습니다. 여기 있는 화분은 분홍 세덤인데요. 아주 한아름 풍성하게 아주 예뻐졌습니다.
비가 갑자기 내립니다. 여기는 와송인데요. 와송이 이렇게 풍성하니 이렇게 성장을 해가지고 요즘 너무 예쁩니다. 와송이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손가락 선인장인데요. 바깥에다 이렇게 햇빛이 짱짱 쬐인 곳에다 이렇게 갖다 내놨더니 이렇게 잘 자라네요. 역시 온실하우스보다 이거는 밖에다 놔놓는 게 아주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양쪽으로 이렇게 와송과 나란히 있는데요. 너무나 예쁜 모습으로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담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내려서 이만 영상을 줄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